금융감독원 AI 아나운서가 전하는 본인 계좌 지급정지 서비스 확대 시행 안내입니다. 본인 계좌 지급정지 서비스는 보이스피싱 피해자의 여러 금융계좌에서 자금이 한 번에 빠져나가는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피해자 명의로 개설된 모든 계좌를 일괄적으로 신속하게 지급정지하는 서비스입니다. 기존의 지급정지 서비스는 금융결제원의 계좌통합관리 시스템 및 금융감독원의 금융소비자 포털 파인을 통해서만 신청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2023년 7월 5일부터 신청 채널이 영업점 및 고객센터까지 확대됩니다. 소비자는 영업점 및 고객센터 등을 통해 본인 명의의 금융계좌를 한 번에 조회하고 금융사기 피해가 우려되는 계좌에 대해 즉시 지급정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일괄 지급정지 대상 계좌는 본인 명의의 수시입 출금식 계좌 및 금융투자 회사 계좌이며 지급정지를 희망하는 일부 계좌만 선택하여 지급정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일괄 지급정지를 하면 모든 출금 거래가 정지되며 지급정지한 계좌의 해제는 영업점 방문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피해금이 이체된 타인 계좌에 대한 지급정지가 필요한 경우 별도의 지급정지 요청 및 피해 구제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금융감독원 AI 아나운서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